청송 산림 레포츠 휴양단지 조성 사업이 재추진에 들어갔습니다. 청송군이 저출생 극복을 위한 주 4.5일제를 본격 시행합니다. 청송군이 정부 합동평가에서 경북도 우수군으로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기존 시행사의 사업 불이행으로 한 차례 중단됐던 청송 산림 레포츠 휴양단지 조성 사업이 다시 추진됩니다. 청송군은 16일 새 시행사로 선정된 교보증권 컨소시엄과 1,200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산림 레포츠 휴양단지가 들어설 청송군 파천면 신기리 일원입니다. 2년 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가칭 CHL 컨소시엄이 업체 간 의견 대립으로 사업 추진을 이행하지 못하자 청송군이 결국 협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새 시행사로 교보증권과 BNPDC, 세화산업, 도화엔지니어링 등 4개 출자사와 협약을 맺고 산림 레포츠단지 조성 사업을 다시 추진합니다. 파천면 신기리 일원 약 140만 제곱미터 부지에 민간 자본 1,200억 원을 투입해 27홀 규모의 대중제 골프장과 클럽하우스, 각종 시설을 2026년까지 조성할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추진된 사항을 보면 현재 청송군에서는 이제 그 지구단위계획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향후에 경상북도를 통해서 용도지역 변경, 지구단위계획 승인 요 절차를 밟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 컨소시엄에서 약 한 1년 정도 설계와 환경영향 평가를 시행해서 그 이후에 이제 그 2년간 공사를 시행하게 되면 약 한 3년 정도의 그 공사 기간이 필요할 걸로 생각되어집니다.
청송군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청송의 체류형 관광 기반 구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스쳐 지나가는 관광 청송이 아니고 머무는 관광을 하는데 가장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청송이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골프장을 잘 만들어 놓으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찾아오는 명품 골프장이 될 것입니다.
특히 사업이 한 차례 지연된 만큼 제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시행사와 상호 협력하고 행정적으로 적극 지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청송군이 저출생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근로시간 주 4.5일제를 본격 시행합니다. 군은 청송문화관광재단, 청송문화원 등과 함께 주 4.5일제 시행을 위한 간담회와 협약식을 갖고 기관 단체장과 근로자 대표 간 상생합의문을 작성했습니다. 합의문에 따라 군 기관 단체는 소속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6월부터 전격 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주 4.5일제 시행으로 근로자의 일상을 회복하고 삶의 질을 높여 저출생 문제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 4.5일제를 시범적으로 시행하는 기관은 청송문화관광재단, 청송문화원, 군체육회로 매주 금요일 오후 4시간의 자기개발 시간을 부여하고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중과 공휴일 등 휴일이 있는 주는 제외해서 시행합니다. 청송군이 2024 정부 합동평가에서 경북도 우수군으로 선정됐습니다. 2024 정부 합동평가는 국가위임사무인 89개 지표와 도 역점시책 11개 지표로 구성된 100개 지표의 목표 달성 여부를 점수화하는 방식으로 시부와 군부로 나눠 평가됐습니다. 군은 정부 합동평가 목표 달성을 위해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매월 실적 점검을 했으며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해 부진한 지표의 문제점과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등 체계적으로 평가를 준비했습니다. 그 결과 사회복지 분야에서는 지표 4개 중 4개 달성, 지역혁신 분야에서는 지표 7개 중 5개를 달성해 다른 지역 평균 달성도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시는 국민 모두가 만족하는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제18회 대한노인회 청송군 지회장기 게이트볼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어르신 생활체육 발전 도모와 게이트볼 종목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한 것으로 농촌 지역 어르신들에게 체육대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대한노인회 청송군 지회에서 주관으로 진행됐습니다. 대회에서는 관내 8개 팀 총 48명의 선수들과 게이트볼 회원, 심판, 운영 요원 등 100여 명이 참가했으며 선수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고 경쟁 속에서 서로 협력하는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윤경희 군수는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에서 건강한 노후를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청송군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에 참여할 어르신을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2024년도 보건복지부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공모사업에 선정돼 추진하는 사업으로 허약 만성질환 관리 및 건강 행태 개선이 필요한 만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합니다. 참여자 모집 기간은 현재부터 5월 31일까지 선착순으로 110명을 사전 모집합니다.
사업은 오늘건강 앱과 스마트 기기를 통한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를 6개월 동안 제공하며 맞춤형 건강 미션으로 생활 속 건강관리 실천을 유도합니다. 특히 건강 전문가의 비대면 건강 컨설팅 및 맞춤형 건강정보 제공을 통해 참여 대상자들의 자가 건강관리 능력 강화와 주도적 건강관리 습관 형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2024년 상반기와 지난해 환경개선 부담금 체납분에 대해 기한 내 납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환경개선 부담금은 자동차 관리법에 의해 등록된 경유자동차 소유자에게 부과되며 대기환경 관련 개선 사업과 저공해 자동차 보급 등 환경투자 재원으로 사용됩니다. 이번 독촉분 고지 대상은 체납분 6,580여 건, 총 17800만 원이며 부과금액은 배기량과 차량, 지역에 따라 차등 산정됩니다. 납부 방법은 5월 31일까지 금융기관에 직접 방문해 납부하거나 신용카드 등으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 청송군이 4월 30일 결정 공시한 2024년도 개별주택 가격에 대한 이의 신청을 오는 5월 29일까지 받습니다. 결정가격 열람은 군 홈페이지 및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구청 재무과 주택소재지 읍면 사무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택가격에 이의가 있는 주택 소유자 및 이해관계인은 방문 또는 우편 등을 통해서 이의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의신청한 주택가격은 한국부동산원의 검증과 부동산 가격공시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가격 조정 여부를 결정하고 민원인에게 통지할 예정으로 조정된 가격은 오는 6월 27일까지 조정 공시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알림마당입니다. 2024년 5월에서 6월 주민정보화 교육 실시 안내입니다. 청송군 물놀이 안전지킴이 채용 안내입니다. 행복청송 아카데미 5월 강연 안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청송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